오늘은 신기동제과점 슬라임을 만져볼게요. 이게 조스바양이에요. 볼게요. 어이? 빠졌네? 다시 놔야지. 얹혀줬습니다. 자, 이제 체리에 빼고 만져야 되네요. 아, 자, 이 체리에 올려두고 만져볼게요. 아, 불쌍해. 파양. 짱. 짱. 에이. 짱. <laughs> 자, 한번 만져볼게요. 안 돼! 나의 마이 곰돌이! 나의 곰돌이가 없어졌어요. 쭉, 쭉. 왜 갈색이 들어있지? 아, 눈, 코, 입. 연한색이 되고요. 어, 왜 이렇게 뻑뻑해요? 진짜 유연제 넣어야 되나? 엄마, 유연제 넣어야 응? 음, 냄새 좋다. 약간은 좀 질긴 것 같아요. 어, 색깔 너무 예쁘다. 색감은 어, 하늘색 연한색이고 좀 이거 좀 댕댕하고 약간 좀 묵직한 느낌이 나네요. 어, 느낌 좋아. 방금 했던 거 똑같이 해볼게요. 곰돌이 없어졌어요. 이게 샤베트 슬라임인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아, 방금 그 곰돌이 엄청 귀여웠었는데. 방금 그 곰돌이 어디 갔어요? 곰돌이가 없었네. 곰돌이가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.
어, 느낌 너무 좋다. 이게 약간 이게 이렇게 두면 이렇게 별로 빨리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, 원래. 뭐 찰방거리는 슬라임은 다 그냥 놔두면 막 엄청 커져서 여기 막 새고 그러는데 얘는 좀, 어, 잘 안, 안 움직이네요. 싫어. 좀 젤리 식감인 것 같아요. 저번에 슬라임 만들 때 엄청 튀겼는데 이건 별로 안 튀긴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응, 만져봐. 응. 자, 이제 끝낼게요. 빠이빠이.